어디?
여기다 책 읽은 날짜 이천이십이 년.
이, 천, 이, 이, 삼, 이,
이 옆에다가 써야지. 너무 여기다 썼잖아, 그지?
응.
지금 오늘 몇, 몇 월이야? October.
October.
시월. 다시 지워.
왜?
여기 월이 여기 있잖아. 다시 지워. 봄아 무거워. 연도 다시 지워. 옆에다가 다 여기부터 써. 여기에다 쓰는 게 아니고. 깨끗이 지워.
중간?
다 지워야지. 보이잖아. 안 보이게 다 지워야지.
이렇게?
음. 여기에다 써야지. 중간에다.
여기?
말고 여기 칸이 있잖아.
어디 간 거야?
여기?
아니, 여기에다 쭉 이천이십이.
이, 이,
이, 이, 이.
그 다음에 시월.
슈,
그 다음에 사 일. 책 제목이 뭐야?
뭘?
세계사 보물찾기.
세 개 다 보물찾기.
어, 책 제목 써. 거기다.
여기?
어.
아빠, 아빠.
왜?
그런데 책을 왜 찢어지면 어, 아빠가 누가 누가 찢었다 이렇게 말해요?
음, 책이 찢어지면 안 되니까.
아빠 지금 뭐 찍었냐면요. 칠, 육,
반듯하게 써야지, 쌤아. 왜 옆으로 이렇게 내려가?
칠, 육, 삼이에요. 칠, 육, 삼.
뭐가?
아빠 핸드폰에 숫자가 숫자가 칠, 육, 삼.
음, 음,
아빠 저기 칠에 오, 칠, 아, 오, 육. 저기는 오, 육이네, 오, 육.
음.
내가 딱 봐봤어. 어, 미끄러워. 미끄러운다고?
다친다, 봄이.
안 다쳐요. 웅! 내가 진짜 공룡시대 머리는 여기. 우와. 여기가 안 위험해. 자, 이런 이렇게 되는데. 기다려봐.
이게 지워야겠다.
괜찮아. 됐어, 됐어. 그건 안 지워도 돼. 왜?
밑에 게 이상해.
예쁜 아가씨가 결혼했는데 죽었단다. 내가 이 물에 내가 아프면 안 되니까 떨어지다가 머리를 박 이빨 안 박아 이대로 방 차차
엉뚱이죠.
너도 떠봤지? 네, 안 떠봤더니 한 번은 전화는 엄마가 엄마라고 했어요. 그 이모 한번 빨리 이게 딱 나한테 머리인데.
뭐야, 쌤아. 여기 글씨가 이게 썼는데 또 쓰니까 왜 그래? 지우, 왜 지워? 그냥 쓰면 되지.
왜 이게 뭐야?
네가 다시 썼잖아. 왜 그 사자를 지우고 또 다시 써? 똑바로 써, 붙여서.
이게 사야? 이 사지 이게
그게 사잖아. 사를 썼다고 왜 네가 지우고 다시 쓰냐고.
이걸 자, 이건 뭐지? 사,
여기 봐봐. 여기 띄어쓰기가 돼 있지? 조금 띄어서 보물찾기 있어. 왜 갑자기 글씨가 커져?
몰라.
근데 잘 봐봐. 이게 글씨 크기가 이렇게 갑자기 커지면 안 돼, 원래. 알겠어?
응.
찾기 있어. 썼던 데다 또 쓰면은 글씨가 이상해지잖아. 한 방에 써야지. 그지?
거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읒이야, 지읒. 응.
근데 왜 이걸 딱 중간으로 해?
됐어, 됐어. 아, 그렇게 쓰기도 해. 그냥 네가 배운 대로 쓰면 돼. 그 다음에
뭐, 뭐라고 했지? 가봐야지.
책나무 완성하기. 거기에 동그라미가 보이지?
응.
그 동그라미에 책에서 어? 네가 기억하고 싶은 단어나 이런 것들 있지?
나 다 까먹었어.
내용. 그 책을 보면서 거기서 찾아서 거기다 적어.
책에서 거기서 네가 기억에 남는, 응? 내용이나 그런 단어가 들어간 것들을 찾아가지고 거기다 적어. 찾아서. 그 책을 잘 보여줄 수 있는 내용과 단어를 찾아야 돼. 알겠어? 그 책을 잘 보여줄 수, 설명해 줄 수 있는 내용. 알겠어?
응.
간단한 거 써. 뭘 쓰고 싶은데.
아, 이거 글씨 쓰랬죠?
그래. 그게 뭔데?
이거, 음, 음, 몰라.
금요일, 금성의 신.
그녀의 이름이 뭔데?
금요일, 금성의 신.
그녀의 금상씨.
이슈타르.
아, 뭐라고?
이슈타르. 그렇게 적어져 있잖아. 이슈타르라는 여신이야. 달. 이슈타르, 금성.
이건?
그 수요일, 수성.
이건?
일요일, 태양신, 샤마시.
그럼 언제가 주일이야?
일요일이지.
이효리를 어디에 있어?
아니, 주일이 어디 있냐고, 여기.
일요일이라고.
일요일밖에 없어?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부르는 거야, 우리는.
왜요?
우간다 사람은?
음, 예수님이 그날 부활하셨으니까. 적고 싶은 거 적어, 거기다.
어, 바로 비가 그쳐버렸어요.
음, 많이 안 오니까 좋지.
네? 어, 나도 좋은데. 두두두두두두.
음, 이게 뭐예요?
요, 금요.
오, 여기요? 뒤에 우리 아이.
공간이 없어요.
금요일만 적어, 그러면. 그 다른 동그라미에다 적으면 되잖아.
우와.
다 적었어?
또. 야, 야, 야! 어디가?
어디에다 적는 거야?
여기.
한번 어디가? 에야. 응, 그만 웃게 기다려. 헬로 카본. 띵.
이렇게 돼 있어.
사람이 왔다. 어디 아프니? 안, 안 아프니?
다시 잘 봐봐. 그렇게 돼 있어?
그런데 저 사람이 할머니 할아버지야?
아니, 리을이 돼 있잖아.
리을을 어디에다 적어야 되냐고.
여기,
근데 어디다 적었어, 네가?
여기.
음, 이게 어우감.
이건 네모고,
했어요.
또 다른 동그라미 또 다른 내용 적어.
네모 모양.
그것만 적지 말고 또 다른 데서 찾아서 적어.
이게 또 금이야?
음.
금이 이게 뭐예요?
금성의 신.
금성의 신.
음.
난 금이 또 있는 줄.
금, 금요일이니까 금성.
공정이 뭐야?
금성.
구, 아, 구. 우와, 여기를 봐보래요. 여기가 맞지. 하나가, 우와, 하나가, 엄마가.
이 사람이 누구예요?
그건 월요일 달의 신 닌나.
이름이 이건?
일요일 태양의 신 샤마시.
응. 이건?
수요일 수성의 신 나부.
이건?
화요일 화성의 신 네르갈.
왜 발이 나 발촉같이 돼 있어요, 네? 네?
이 사람이 뭘 받고 있어요? 차례대로?
일, 일주일을 설명하는 거야, 일주일. 바벨론의 일주일.
와! 우와, 딱. 어지럽네. 아침에 이거 봐. 자꾸. 아이다, 이제 흘러라.
마르둑이 누구라 그랬어?
응, 왕.
왕이었는데 누구야?
몰라.
응?
몰라.
바빌론을 지켜주는 신이라 그랬지?
응. 왜 그걸 숨겨놨어?
왜 숨겼어?
몰라.
페르시아가 쳐들어오니까 그걸 숨겼다고 그렇게 책에서 내용이 나왔지?
어. 페르시아가 어딘데?
페르시아 나라.
어.
에스더, 에스더 왕비 이야기 기억나?
어.
그 나라가 페르시아. 크세르크세스.
어.
다 썼어?
응. 아니.
이것도 있네. 이렇게.
그게 뭔데?
응? 바, 비누방울 여기에 있어.
그- 아니 그 글씨가 뭐야? 그런 글씨가 어딨어?
키우, 저, 아, 다 디귿이다, 디귿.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오빠로서 딱 멋진 모습 보여줘. 열심히 딱 공부하는 모습.
이, 이게 공부도 돼요?
응, 그게 공부야.
왜요?
독서하고 독서 일기 쓰는 거니까.
다.
디귿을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아, 이쪽?
음, 쭉 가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게 아니고 다시 써봐.
이쪽, 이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 그렇게 하고 그래.
이제 한 개만.
음,
근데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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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키읔이야, 키읔. 음, 네가 쓴 게 뭔지 다 기억나?
했어요.
어? 모르겠어?
응. 이건 왕.
음,
이건 보물.
음.
이건 몰라.
바빌론, 유수,
바빌론 이건 유수. 이거 이건
금요일,
아나, 난 처음 페이지 할 거 있어요.
금요일. 이건 아빠 이건 뭐야?
이거,
함무라비,
이건
이거 할 거예요.
응?
이거
수금,
나 이거,
소금이 뭔데?
수금이 뭐였어?
이거 할 거.
보물?
이거,
악기였잖아, 악기.
아빠야.
하프 같은 악기.
이거.